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메이커2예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계속 의뢰를 받아서 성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7번째 그네크레인 훈련장이에요. 탁월한 균형 감각으로 클리어한다면 보상을 줄게. L버튼으로 몸을 왔다 갔다 흔들다가 B버튼은 평 하고 날아가봐. 도전 고고싱! 오호, 버섯 먹고, 아, 요렇게 L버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B버튼을 평 날아가면 된다. 오호, 그런 의미였고요. 오호, 가보겠습니다. 슝! 아, 코인 못 먹었어. 못 먹었어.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해서 B버튼으로 슝! 슝! 타이밍 잘 맞추는 게 중요하고요. 아, 여기 딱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아가시고요. 중간 세이브. 버섯 또 나왔다. 잠깐만. 이곳은? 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 오오오, 좋았어. 여기까지 편안하게 왔고요. 자, 날아서 날아서 삐! 삐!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자, 침착하게 슝 동전 먹고 짠! 오, 좋아 좋아. 자, 타이밍 맞춰서 뿅! 자, 다음 왔다 갔다 B 버튼. 아, 여기 멀리 날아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자, 왔다 갔다 B! 오, 됐다 됐다 됐다. 왔다 갔다 B! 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또 왔다 갔다 B! 우와, 큰 버튼 먹었다. 뭐야 뭐야. 먹었다 먹었다. 오, 코스 클리어 한 것 같은데요? 와, 코스 코인 38개, 보상 150개. 좋았습니다. 뚜벅뚜벅 대작전. 여러가지 다양한 신발 군발을 배치해봤어요. 신발을 신으면 가시 지형 위도 걸을 수 있답니다. 벗을 땐 R버튼, R버튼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커다란 신발을 신고 공중에서 L버튼으로 위아래로 조작하면 아풍을 쏠 수 있어요. 도전! 자, 가자! 자, 버섯을 먹어서 몸을 먼저 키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타면은, 아, 이렇게 탈 수가 있고요.
슝슝슝슝 하이 점프 되는데, 저거에 신발에 맞으면은 신발이 벗겨지면서 깨꼬닥을 할 수가 있어요. 조심해 주시고요. 으데데데데 띵공방공 띵공. 오오오, 신발이 신발을 위협하는 이런 상황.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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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서오 불뻐끔이 피해주시고 피해. 오, 이렇게도 물리칠 수가 있구나. 야, 꽝꽝. 오호. 점프! 저 위에 있는 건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자, 줄넘기 하는 기분으로 점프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 세이브 했고요. 우요요요요요요요. 야야야야야야야. 물리쳤고요. 야! 또잉! 신었습니다. 좋았어. 자, 깨알같이 먹어주시고. 와잉! 저 안에는 어떻게 들어가지? 꽝! 잠깐만. 꽝! L버튼을 아래로 누르니까 꽝 하면서 유령이 나가는데요? 아! 잠깐만. 유령이 무슨 역할이 있나? 땅! 우와! 유령이 무슨 역할이 있네요? 진짜로? 꽝! 오! 물리쳐준다! 꽝! 꽝! 꽝, 꽝, 꽝! 지나가고 꽝, 꽝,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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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와, 어떻게 먹어 이거? 이야! 타자! 날아갈 수 있나 이거는? 슝슝슝슝슝슝슝슝. 아! 자, 요거는 요 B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살짝 점프가 돼요. 해볼게요. 요렇게 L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한 번 더 점프가 되거든요. 슝, 슈슈슈슈슈슝, 슈슈슈슝, 슈슈슈슈슈슝 이렇게 타고 쭉 가면 됩니다. 슈슈슈슈슈슝. 오, 좋은데? 슈슈슈슈슈슝, 슈슈슈슈슈. 오, 여기 있는 그 코인들도 다 먹고. 끝, 끝, very very good. 아, 꼬린 지점에 다 왔다. 점프해서 없애주시고요. 슝, 점프. 자, 꼴깃대를 한번 잡아볼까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자, 516이다. 그렇다면은, 와, 여기 서관하고 본관 1층도 꽤 많이 지금 증축이 됐고요. 의뢰를 해가지고 여기 동관 1층 여기를 또 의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시작!
자, 좋았어. 동관 1층 공사를 시작했어요. 파랑 피노키오가 담당을 해요. 자, 그러면 새로운 의뢰 또 가자. 자, 열쇠 4개를 찾아서 고고싱! 유령의 집을 프로듀스 했어. 그치만 제대로 클리어할 수 있을까? 보상을 쏠 테니까 꿀지점에 도착하는 모습을 누가 좀 보여줘. 아, 열쇠는 무조건 4개를 모아야 클리어할 수 있을 거야. 잘 부탁해. 도전 고고싱! Let's go! 자, 여러분은 이 광경을 처음 보시겠지만 저는 지금 <laughs> 상당히 많은 깨꼬닥을 통해서 이곳의 분위기를 다 익혔어요. 자, 여기 세 가지 파츠를 이용해야 합니다. 각각의 관이 있고요. 달려! 달려갔어. 마리오 달려. 달려가가지고 여기, 여기. 되게 어려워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자, 여기 와서 꽝 밟아주시고 여기를 딱 하면 열쇠가 나오거든요. 열쇠 먹어주시고 몸이 작기 때문에 자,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깨꼬닥을 할 수가 있어요. 내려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토관 옆에 이렇게 이 안에 뭐가 어떤 곳이 있는지 이렇게 힌트가 있어요. 토관 옆에. 그래서 그 다음 옆에 이제 옆에 토관에는 얘가 필요하거든요. 스프링. 다음, 아, 잠깐만. 스프링을 먹기 전에 몸을 좀 키우고 올게요. 위에 가가지고 버섯을 먹고 와야 합니다. 그게 안전해요. 버섯을 먹고 내려가서 스프링을 들고 짠! 자, 두 번째 여기 들어가 볼게요. 숑! 자, 여기 던져, 던져, 던져. 여기 첫 번째 요 물음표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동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요. 점프! 아유, 무서워. 무서워가지고 점프를 제대로 못했어. 점프 하면 여기 저기 열쇠가 있어요. 짜잔! 획득했고요. 이렇게 하나씩 모아가는 거예요. 세 번째 여기는, 아, 여기 뭐가 필요했더라? 세 번째는 한번 들어가 보면은, 아, 저기 제가 있죠? 제가 있는데 유령이 있어요.
유령이 있는데 요걸 한번 들고 들어가 볼게요. 짠! 들어가가지고 점프를 뛰어서, 아이고, 아이고, 점프 뛰어가지고, 으아! 우와! 여기, 아, 저, 대시 버튼 이용해야 돼요. 대시 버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 작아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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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필요한가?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laughs> 파워 제로, 쟤를 일단 물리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대시 버튼을 잘 이용해 주셔야 돼. 아, 어려워, 어려워. 자, 일단은 유령을 물리쳤기 때문에 여유는 있죠. 여유를 갖고 대시 버튼 해가지고 세 번째 열쇠까지 획득했고요. 내려가자. 몸이 작아지면은 일단 올라가서 그걸 먹고 오는 게 좋아요. 그 버섯 깨꼬닥하면 안 되니까요. 물론 파츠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걸 이용하면 좋으니까요. 저는 지금 하도 깨꼬닥을 많이 해가지고 파츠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부디. 자, 그 다음에 옆에 여기 가볼게요. 여기. 아, 여기는 물음표가 있는데, 자, 여기에도 요거 들고 가볼게요. 야, 너 왜 거기에 있니? <laughs> 잠깐만. 아, 여기 가볼까요, 먼저? 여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얘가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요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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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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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놓으면은, 제가 이게 연결이 돼서 이쪽으로 오거든요. 슝, 날아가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렸다가 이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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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올라와서 열쇠를 획득해 주시면 됩니다. 열쇠 4개는 모았는데 저는 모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또 모아볼게요. 여기는 뭐가 필요하지? 왠지 저 플라워를 없애기 위해서는 왠지 얘가 이 폭탄이 필요할 거예요. 폭탄. 느낌이 딱 그렇죠? 여기 이제 이게 힌트예요. 토관 옆에 있는 그림. 침착하게 슝, 슝. 저기로 올라가야 돼. 이야, 여기 올라가서 딱 던져. 아, 오, 여기다 던져도 다 없어지네. 근데 여기 두 번째 칸 이상에서 던지면 되나 봐요. 그 다음에 저기 음표. 음표는 뭐가 필요할까요? 이걸 집어가지고, 자, 자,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스프링, 2단 스프링이 준비가 돼야 돼요. 이렇게 집어가지고 2단 스프링. 오, 좋아, 좋아, 좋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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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점프 엄청 잘 돼. 대시 버튼 눌러가지고 점프하면 더 높이 점프가 돼요. 그 다음에, 와, 열쇠 엄청 많이 모았다. 내려가서, 그래서 이렇게 다 모았어요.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P 버튼을 가져가 볼까요? 짠. 올라가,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 일단 몸이 좀 커져야겠죠? 슝, 슝. 아, 잠깐만. 저기 뭔가 힌트가 있을 것 같아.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버섯 나오는데 저기도 뭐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요거 들고 가가지고 한번 다 들어갈 수 있는 통 안에는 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놓고 점프! 들어가지나? 안 들어가지면 말고요. 들어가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진다. 여기는 통안마다 다 들어가야 돼요. 엥? 아, 쟤는 그러면, 여기 폭탄 나왔네요? 폭탄을 집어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시간이 없어. 됐다, 됐다. 쟤한테 던지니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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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타야 될 것 같아, 타야 될 것 같아. 오, 잠깐, 잠깐, 잠깐. 타, 타, 타. 타고, 점프, 점프. 점프를 뛰면은 올라옵니다. 점프 뛰면 올라와요. 저 열쇠 있구나. 점프. 슝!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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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떻게 시간이 없어. 어떡해. 어떡해. 자, 점프 뛰면은 올라가요. 점프 뛰면 올라가니까 먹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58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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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시간 주는 건 없나? 자, 지금 옆에 그걸 열어야 되기 때문에 P 버튼이 필요하고요. 빠른 속도로 이동해가지고 여기다 놓고 밟어, 밟어. 그 다음에 먹고 이동. 가자, 가자, 가자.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시간이 가고 있어. 통과. 빨리 통과해야 해. 통과해야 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들락날락 할 때가 아니야. 오! <laughs> 아, 저 통 안에 들어가 봤어야 되는데. 자, 일단 클리어는 했습니다. 저 통 안에 들어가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들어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얘기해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어려운 미션 오, 완성했더니 본관 1층까지 완성이 됐어요. 오호, 서관 1층도 완성. 성이 꽤 완성이 됐네요. 16% 완성이 된 상태예요. 자, 일단 오늘 세 가지, 아주 세 번째 미션은 아주 어려웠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열쇠를 많이 모으셨는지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 뿅뿅뿅.